국민의 행복을 지키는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행복 가득한 방송, 부자 만드는 방송.
시작하나 보네. 저거 뭐 우리 바둑이랑 똑같지 뭐. 두나마나 한 거. 아니 뭐라고.
오직 사실로 두들겨 패는 팩폭 뉴스. 오늘 특별 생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세계 최초 법정 라이브쇼를 소개합니다. 현장에 김 기자 불러보겠습니다. 김 기자?
저는 지금 사상 최초 법정쇼가 벌어지는 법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바로 시작된 것 같은데요. 법정으로 카메라 연결합니다.
세계 최초의 법정 라이브쇼 로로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재판은 각 분야의 인싸로 배심원단이 구성되었는데요. 대표 배심원 두 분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번 판결 무조건 유죄입니다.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현혹되지 마십시오. 정의는 승리합니다. 무죄! 무죄! 무죄!
네, 이곳 분위기가 점점 달아오르고 있네요. 아, 지금 판사님이 들어오시네요. 모두 환영해 주세요. 다음은 대한민국의 명검사를 소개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대한민국을 뒤흔든 장본인 피고 나와주세요. 네, 살기 가득하군요. 오늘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호!
내 귀에 보청장치가 있어.
여러분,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로로랜드 시작합니다.
오늘 얼마 걸었어?
그게 뭐 궁금해.
<laughs> 또 엉뚱한데 끈 거 아니지?
유죄 오천 원어치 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공판을 시작합니다. 검사, 기소 사실을 진술하십시오.
피고인은 우리나라를 배신했습니다.
비지엠 넣고 분위기 끌어올린다.
그 어떤 형벌도 이 배신의 무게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피고를 무기형에 처함으로써 정의를 세워야 합니다.
와!
정숙하세요. 변호인, 변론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변호인 화장실 갔는데요. <laughs> 뭐, 뭐라고요? 그럼 잠시 광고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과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제가 뭘 알아요. 그냥 찍는 거지. <laughs>
보시다시피 로로란드의 열기가 이곳 거리까지 느껴지고 있습니다. 늦기 전에 참여하세요. 국가가 인정한 합법 내기 로로랜드에 베팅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부자 만드는 방송.
인생을 바꿔봐요.
로로랜드.
자, 이제 이 부 시작합니다. 이번 코너는 로로랜드의 꽃이죠. 국민재판 문자 참여 시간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문자 메시지로 정의가 실현됩니다. 샵 오팔오팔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유죄 또는 무죄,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 국가가 인정한 합법 내기
번호가 뭐라고?
사 오팔 오팔이라잖아.
로로랜드로
어.
푸짐한 상품을.
자, 지금 유죄와 무죄 배당률이 나오고 있는데요. 와, 유죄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유죄! 피고인 많이 괴로워 보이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뭐 어쩌라고. 야, 에이케이 뭐하냐? 놀러 왔냐?
판사 잡으라고, 판사.
판결을 선고합니다. 국민의 문자 투표 결과 유죄 팔십구 퍼센트, 무죄는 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법은 감정이 아닌 증거 위에 서야 합니다. 따라서 피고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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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인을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를 선고합니다.
법이 춤춘다 권력 아래 화려하게 반짝이는 법정 무대. 진실과 거짓이 게임을 하네. 누가 이길까 누가 질까. 로로로로랜드 법대로 해, 법대로 해. 로로로로로랜드 법의 칼이 춤을 춘다. 카메라는 돌아가고 사람들은 저마다 외치지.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 누가 이길까 누가 질까. 로로로로랜드 법대로 해, 법대로 해. 로로로로로랜드 법의 칼이 춤을 춘다.